안녕하세요. 연애 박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딩크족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 영상을 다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면 박사님에게 댓글을 달아주세요. 딩크족이 늘어나는 이유? 최근 우리 사회에서 자주 듣게 되는 딩크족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딩크족이 늘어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이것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함께 살펴보죠. 먼저 딩크족이 뭔지 아시나요? 디아이엔케이는 Double Income, No Kids의 약자로 맞벌이를 하면서 아이를 갖지 않기로 선택한 부부를 뜻해요. 최근 들어 이런 선택을 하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죠. 그렇다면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을까요? 일. 경제적 부담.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바로 경제적 부담이에요. 요즘 같은 시대에 아이를 키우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만만치 않거든요. 교육비, 의료비, 양육비 등을 고려하면 정말 큰 금액이 필요해요. 특히 한국의 경우 사교육 열풍으로 인해 교육비 부담이 상당히 큰 편이죠. 영어 학원, 수학 학원, 피아노 레슨 등 아이에게 좋은 교육 기회를 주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현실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인 경우가 많아요. 게다가 주거 비용도 만만치 않죠. 아이를 키우려면 더 넓은 집이 필요한데 요즘 부동산 가격을 보면 한숨이 절로 나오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아이 없이 둘이 살면 더 여유롭게 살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 자아실현과 자유로운 삶 추구. 두 번째 이유는 자아실현과 자유로운 삶에 대한 욕구예요. 과거에는 결혼하고 아이를 낳는 것이 당연한 인생의 과정으로 여겨졌지만 요즘은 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삶의 방식을 선택하고 있어요. 자신의 커리어에 집중하고 싶은 사람들도 있고 여행이나 취미 생활을 즐기며 자유롭게 살고 싶은 사람들도 있죠. 아이를 키우게 되면 inevitably 시간과 에너지의 대부분을 육아에 쏟아부어야 하니까요. 특히 여성의 경우 출산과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을 걱정하는 경우가 많아요. 열심히 쌓아온 커리어를 포기하고 싶지 않은 마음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삼. 일 가정 양립의 어려움. 세 번째 이유는 일과 가정의 양립이 쉽지 않다는 점이에요. 한국의 직장 문화를 보면 아직도 야근이 많고 회식 문화도 있죠. 이런 환경에서 아이를 키우면서 일도 병행하기가 정말 힘들어요. 물론 정부에서 육아휴직 제도나 유연근무제 등을 도입하고 있지만 실제로 일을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는 직장은 많지 않은 게 현실이에요. 특히 중소기업이나 스타트업에서는 더욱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차라리 아이 없이 둘 다 일에 집중하는 게 낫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부부들이 늘어나고 있어요. 사. 개인주의 가치관의 확산. 네 번째 이유는 개인주의 가치관의 확산이에요. 과거에는 가문의 대를 잇거나 노후를 위해 자녀가 필요하다고 생각했지만 요즘은 내 인생은 내가 책임진다는 생각이 강해지고 있어요. 자녀 없이도 행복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인식이 퍼지면서 꼭 아이를 가져야 한다는 사회적 압박도 조금씩 줄어들고 있죠. 물론 아직도 어르신들께서는 언제 애 가질 거냐고 물어보시지만요. 오. 환경과 인구 문제에 대한 인식. 마지막으로 환경 문제나 인구 과잉에 대한 우려 때문에 아이를 갖지 않기로 결정하는 부부들도 있어요. 지구온난화, 자원 고갈 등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면서 이런 세상에 아이를 낳아 키우는 게 과연 옳은 일일까? 라는 고민을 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또한 전 세계적으로 인구가 급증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문제들을 염려하여 개인적으로 아이를 낳지 않음으로써 이에 기여하고자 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자, 지금까지 딩크족이 늘어나는 이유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우리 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먼저 긍정적인 측면을 보자면 일. 여성의 사회 참여 증가. 출산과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 없이 지속적으로 일할 수 있어 여성의 사회 참여가 늘어날 수 있어요. 이. 개인의 삶의 질 향상. 자신의 커리어나 취미에 더 많은 시간과 자원을 투자할 수 있어 개인의 삶의 질이 높아질 수 있죠. 삼. 환경 부담 감소. 인구 증가 속도가 줄어들면서 환경에 대한 부담도 줄어들 수 있어요. 반면 우려되는 부분도 있어요. 일. 저출산 문제 심화. 이미 심각한 저출산 문제가 더욱 악화될 수 있어요. 이. 노동력 감소. 장기적으로 볼 때 생산 가능 인구가 줄어들어 경제 성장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죠. 삼. 노인 부양 부담 증가. 저출산, 고령화로 인해 젊은 세대의 노인 부양 부담이 커질 수 있어요. 사. 사회 구조의 변화. 가족의 개념이 변화하고 일 인 가구나 노인 가구가 증가하는 등 사회 구조가 크게 바뀔 수 있어요. 딩크족의 증가는 단순히 아이를 낳지 않는 이기적인 선택이 아니라 우리 사회의 여러 문제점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라고 볼 수 있어요. 경제적 어려움, 일 가정 양립의 어려움, 개인의 가치관 변화 등 다양한 요인들이 얽혀 있는 거죠. 따라서 이 문제에 대해 단순히 아이를 낳아야 한다고 강요하는 것은 해결책이 될 수 없어요. 대신 사회 전반적으로 아이를 키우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해요. 예를 들면 육아 지원 정책 강화, 보육시설 확충, 육아휴직제도 개선 등. 일. 가정 양립 문화 조성, 유연근무제 확대, 야근 줄이기 등. 주거 안정 지원, 신혼부부, 청년 가구 등을 위한 주거 지원 정책.
교육체계 개선, 사교육 의존도를 낮추고 공교육의 질을 높이는 노력. 물론 이런 변화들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질 수는 없겠지만 우리 모두가 조금씩 노력한다면 분명 변화가 일어날 거예요. 한편으로는 딩크족을 비롯해 다양한 삶의 방식을 선택한 사람들을 존중하는 문화도 필요해요. 결혼해서 아이를 낳는 것만이 정상이라는 고정관념에서 벗어나 각자의 선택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사회가 되어야 해요. 이상 마치겠습니다. 모두들 건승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